토저의 세상과 충돌하라. 제3장 깨끗한 인격으로 성령과 동행한다. 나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법에 대해 다루려고 한다. 이 주제를 위한 성경 본문은 구약 성경에서 사람들이 크게 주목하지 않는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아모서이다. 사실 아모서는 그것의 중요성에 비해 그 진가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다. 아무튼 우리는 아모스서 3장 3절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느냐? 이 질문에는 이미 그 대답이 내포되어 있다. 즉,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면 결코 동행할 수 없다는 뜻이다. 두 사람이 동행하려면 최소한 몇 가지 중요한 점들에서 동의가 이루어져야 한다. 첫째, 그들은 그들이 가는 방향에 대해 합의해야 한다. 만일 한 사람은 북쪽으로 가려고 하고 다른 한 사람은 남쪽으로 가려고 한다면 그들이 동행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진다. 둘째, 그들은 목적지에 대해 합의해야 한다. 만일 서로 다른 도시로 가려고 한다면 여행 도중에 어느 지점에서는 서로 갈라서야 한다. 셋째, 그들은 어떤 길을 택할 것인지에 대해 합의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들의 목적지에 이르는 길이 수십 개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그들이 같은 길로 가지 않는다면 동행하는 것이 불가능해진다. 넷째, 그들은 그들이 가는 속도에 대해 피차 동의해야 한다. 만일 그들 중 한 사람이 루즈벨트처럼 일을 번개처럼 해치우는 성격이라면 그는 목적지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릴 것이다. 그러나 만일 다른 한 사람이 느긋한 성격이라면 그는 거북이 걸음으로 갈 것이다. 이럴 경우 그들이 목적지에서 만날 수는 있지만 결코 동행하는 것은 아니다.
다섯째, 그들은 서로에게 동행할 의사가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는 내가 어디를 갈 때 동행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들도 있다. 솔직히 말해서 나는 그들과 동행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다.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면 나는 주위의 나무들을 둘러보면서 가는 것을 즐기는 반면 그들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두 사람 모두 그들의 동행에서 유익을 얻을 것이라고 판단해야 서로 동행하는데 합의할 것이다. 즉 서로의 이해가 맞아떨어져야 둘이 동행한다는 말이다. 누군가에게서 모자가 떨어지는 것만 보아도 카메라를 들이댈 정도로 사진에 미친 사람이 미국의 프로야구 구단들의 평균 타율을 줄줄이 외고 있는 야구광과 먼 여행길을 동행할 수 있을까? 별로 그럴 것 같지 않다. 아마 어느 정도까지는 동행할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힘들 것이다. 그들 사이에 공통적 관심사를 찾지 않으면 그들의 동행이 너무 지겨워질 것이다. 두 사람이 동행하기 위해서는 둘이 어떤 의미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 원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과 교제하는 것에도 적용된다. 내가 보기에 어떤 사람들은 유감스럽게도 하나님과 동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하지 못할 것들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그것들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말했다. 내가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들에게 초점을 맞추어 말씀을 전한다면 이미 성숙했으나 더욱 성숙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별로 유익을 얻지 못할 것이다. 반대로 후자에게 초점을 맞춘다면 전자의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가?
나는 이번 메시지만큼은 부득이 후자에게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다. 적어도 계란들이 배달되었으나 일부가 이미 맛이 갔다. 그러니 안 될 놈들은 빼고 될 놈들이나 부화시키자 라는 식으로 할 수밖에 없다. 성령님과 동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보험을 드는 심정으로 기독교를 믿는 것 같다. 그들이 기독교에서 원하는 것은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으로 무사히 들어가는 것이다. 그들이 지불하는 보험료는 주일에 불편하지만 그래도 참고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다. 그들은 헌금을 드리고 저질스러운 쾌락을 삼간다. 그들은 보험이 실효되지 않도록 나름대로 작은 불편들을 감수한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죽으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고 믿는다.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목적이 아니라 사교적인 목적을 위해 교회에 출석한다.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진리를 자기들 편할 대로 해석한다. 성경에 나온 엄하고 두려운 말씀들은 그들의 손에 의해 제거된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다. 성령님은 살아계신 인격체이시다. 우리는 이 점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한다. 최근에 나는 엄청나게 두꺼운 신앙시 모음집을 하나 구입해서 내 서재에 꽂아두었다. 그 후 시간 여유가 있을 때 그 책을 좀 보았다. 그런데 거기에 실린 일부 시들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다. 아마도 시인들이 다른 일들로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을 때 그 시들을 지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였다. 아무튼 시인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이해력이 부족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것들은 너무 추상적이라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구체적인 인격으로 다가오신다. 내가 이해할 수 없었던 시들처럼 추상적으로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시다. 우리는 신앙을 이해하기조차 힘든 공상적 시들 속에 묶어두어서는 안 된다.
우리에게는 가장 구체적인 출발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경이다. 성경은 추상적으로나 공상적으로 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이 증거하는 성령님을 붙들면 된다. 내가 증거하고 강조한 성령님은 성부와 성자와 하나이신 분이시다. 그러므로 성령님에 대해 많이 알수록 예수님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된다. 사실 성령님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라고 가르친다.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리스도의 자비로운 얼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순종하고 그분의 말씀을 읽는 일에 더욱 힘써라. 그러면 당신은 성령님을 더욱더 가까이 느낄 것이며 그분은 그리스도를 당신에게 더욱더 많이 나타내실 것이다. 또한 성령님은 평안 중에 우리에게 임하시어 우리와 대화를 나누실 것이고 우리는 성령님, 당신은 보이지 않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당신을 봅니다. 당신은 만질 수 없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당신을 느낍니다. 당신은 귀에 들리지 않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당신의 음성을 듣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분과의 교제는 공상의 세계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현실이다. 저 들판에 자라는 나무들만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내 손만큼 현실이다. 하나님의 영은 이 세상에 계시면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아신다. 특히 그분은 우리의 생각들을 아신다. 그러나 우리의 머릿속을 스쳐가는 생각들에는 관심이 없으시다. 그분은 우리의 진지한 생각들, 우리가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생각들, 우리의 일부로 굳어진 생각들에 관심이 있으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생각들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를 판단하신다. 우리의 생각들은 그분의 성소이다. 그분은 우리의 혈액의 세포 안에 거하시지 않는다. 그분이 거하시는 곳은 우리의 사고요, 의지요, 감정이요, 지성이다. 요컨대 그분은 우리의 살과 피가 아니라 우리의 인격 안에 거하신다.
만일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려고 한다면 우리의 인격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한다. 그분은 악의, 이기주의, 속임, 어리석음, 교활함, 음란한 말을 용납하지 않으신다. 만일 당신이 이런 것들에 빠진다면 그분은 당신에게 침묵하실 것이며 당신은 그분의 은혜롭고 아름다운 임재를 느끼지 못할 것이다. 그분은 당신을 도와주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이 당신 안에 계속 머물고 계시지만 그분은 상처받은 채 거기에 계실 것이다. 당신이 성령님과 동행하려고 한다면 성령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야 한다. 성령님은 거룩한 분이시다. 그러므로 당신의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것이 언제나 거룩하고 순수해야 한다. 그분은 깨끗한 성소를 원하신다. 그분은 그분의 처소를 영광스러운 곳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다. 예수님은 빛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곳이 아니라면 거하시지 않는다. 성령님은 불경스럽고 더러운 전에 거하시지 않는다. 신앙과 세상의 경계에 있는 회색지대에 속하는 문제들에 대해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검은 것도 아니고 흰 것도 아닌 듯한 문제들이 때때로 우리를 당황스럽게 만든다. 이런 문제들이 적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나는 이런 것들을 하나씩 열거하면서 당신에게 이것은 하고 저것은 하지 말라는 식으로 구체적인 지침을 줄 수는 없다. 다만 나는 당신의 영적인 진보를 방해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버려야 한다는 원리를 제시할 뿐이다. 이것은 영적 생활을 위한 실제적이고 유용한 원리요, 성경의 교훈이다. 아주 오래전에 나는 세계의 유명한 문학 작품들에 처음으로 눈을 떠서 읽기 시작하였다. 그러던 중 페피스의 일기라는 책을 만나게 되었다. 고전 작품으로 불리던 그 책이 가죽 장정으로 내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나는 그것을 반드시 읽어야 한다는 일종의 의무감 같은 것을 느꼈다. 그 책을 읽기 시작했지만 왠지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어떤 점들에서는 그 책에 끌렸지만 어떤 점들은 싫었다. 나는 내가 이 책에 열광적으로 빠져들 필요도 없지만 그렇다고 도덕군자인 척할 필요도 없다.
유명한 작가의 책을 읽어서 내게 필요한 것을 얻으면 되는 것 아닌가 라고 스스로를 격려했다. 페피스에게 저질적인 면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가 위대한 작가라고 인정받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 책을 계속 읽었다. 하지만 그것을 읽을 때마다 나의 신앙이 점점 약해지는 것 같았다. 결국 어느 날 루터가 벽에 나타난 사탄의 모습을 향해 잉크병을 집어 던졌듯이 나는 그 책을 박박 찢어서 휴지통에 던지고 말았다. 나는 당신도 나처럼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나로서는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말할 뿐이다. 페피스의 일기와는 달리 저질적이지 않은 문학 작품들도 많다. 존 스타인벡의 책을 읽어도 좋을까? 라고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당신이 음란의 호수에서 헤엄치고 싶다면 존 스타인벡의 책을 읽어라. 그는 외설의 원액을 그의 펜에 듬뿍 묻혀서 책을 쓴 사람이다. 그 원액이 배어있는 책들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유명 작가가 되었을 뿐이다. 그는 음란한 사람이다. 나는 그의 책을 한 권 읽었지만 앞으로는 읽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나의 마음이 그의 외설스러운 상상력이 만들어 놓은 어두운 뒷골목을 배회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나는 나에게 영적으로 유익한 책을 읽기를 원한다. 내게 아무 유익이 못되는 저질스러운 것들로 내 영혼을 가득 채우기를 원하지 않는다. 존 스타인벡이 당신에게 아무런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못할지 모르지만 적어도 나에게는 아무런 유익도 주지 못한다. 페피스가 당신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나에게는 문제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들의 책을 읽지 않는다. 몇 년 전에 나는 자리에서 일어날 때마다 현기증을 느끼곤 했다. 왜 그런가 하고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보았지만 도저히 그 원인을 알 수가 없었다.
결국 나는 의사를 찾아갔다. 무뚝뚝한 성격의 그 늙은 의사는 나를 보자마자 내게 소화불량이 있다고 직감하는 것 같았다. 머리가 빙빙 돌고 어지럽습니다. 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도저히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좀 특이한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까? 최근 며칠 동안 끼니마다 바나나를 먹었습니다. 바나나 때문에 현기증이 생긴 것입니다. 바나나를 먹지 마세요. 나는 의사의 말대로 바나나를 먹지 않았으며 2, 3일이 지나자 현기증이 사라졌다. 당신도 나처럼 바나나를 먹지 말라고 말하는 게 아니다. 다만 나의 경우 바나나를 먹으면 탈이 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할 뿐이다. 내가 바나나를 한 달에 한 번 먹으면 별 탈이 없겠지만 매일 3번 먹는다면 다시 현기증이 생길 것이다. 그런 일을 겪기 전에는 노새 같은 것들만 바나나를 먹고 현기증을 느낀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목회자도 바나나를 먹으면 현기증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따라서 나의 선택은 간단하다. 내 머리를 빙빙 돌게 만드는 바나나를 먹지 않으면 되는 것이다. 이 간단한 원리는 영적인 일들에도 적용된다. 영적으로 건강하려면 영적으로 해가 되는 것을 끊으면 된다. 당신은 성령님과 즐거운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가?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버려라. 혹시 당신은 토저 목사님, 지금 목사님은 제가 이제까지 즐기던 것을 끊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건 좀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제가 안 하면 이상한 사람이라고 비웃음을 당할 겁니다. 라고 말할지 모르겠다. 남들이 비웃는다? 왕따가 된다? 왕따가 되어서 눈물을 질질 짜게 될 당신을 생각하니 손수건이라도 준비해야 할 것 같다. 그것도 향수를 뿌린 핑크색 손수건 말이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겁쟁이가 되어버렸는가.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야고보는 칼로 죽임을 당했고, 사도 바울은 목이 잘렸고, 요한을 제외한 모든 사도들이 순교했고, 요한도 결국 밧모섬에 유배되었다.
교회의 역사는 냉대와 핍박과 순교의 역사가 아닌가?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가 이런 교회의 역사를 뻔히 알면서도 사람들의 따돌림을 두려워하는가? 축구 경기를 하다가 이빨이 부러질 수도 있고 전쟁에 나가 부상을 당하거나 죽을 수도 있는 것이 인간의 삶이 아닌가? 그런데 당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남들과 다르게 살라는 말에 놀라서 애처로운 표정을 지으며 내가 비웃음 당하는 것이 불공평하니 내게 좀 편한 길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려는가? 폴 레이더는 종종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곤 했다. 한 사람이 길을 가는데 어떤 소년이 길가의 담장에 얼굴을 대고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 아이는 때때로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를 질렀다. 그 사람은 도대체 무슨 일인데 저 애가 저렇게 난리인가? 혹시 저 애의 머리가 어떻게 된 것 아냐? 라는 생각까지 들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애는 담장 너머에서 벌어지는 야구 경기를 그 구멍을 통해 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 애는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 안타를 칠 때마다 펄쩍펄쩍 뛰면서 소리를 질렀던 것이다. 행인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았던 그 애는 행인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개의치 않았던 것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분과 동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그를 보고 미쳤다고 오해할 수도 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미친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정의할 필요가 있다. 존재하지도 않은 대상에 대해 반응하면서 울고 웃고 하는 것이 미친 것이다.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대상에 대해 반응하는 것은 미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존재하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그분에게 반응하는 것은 완전히 정상적인 것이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에 대해 열광하는 것을 보고 비웃을 것이다. 그러나 그분이 우리에게 보이는데 세상의 비웃음이 뭐 그리 큰 문제인가? 나는 세상의 따돌림 앞에서 눈물을 짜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진정으로 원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행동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우리는 성경 말씀 안에서 그분을 찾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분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묵상해야 한다. 특히 나는 시편 119편을 묵상할 것을 권한다. 우리가 범하기 쉬운 잘못 중에 하나는 묵상보다 연구를 중요시한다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생활을 어렵게 만들거나 심지어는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 연구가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묵상이 더 중요하다. 머리로서 성경에 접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으로서 접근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 나는 브라질에서 온 편지 한 통을 받았다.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사람은 내가 전에 쓴 책에 대해 이렇게 평했다. 현재 교회의 문제는 그리스도인의 진리를 강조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삶을 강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목사님이 전자뿐만 아니라 후자까지 강조한 것은 참으로 적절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 그리스도인의 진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변화시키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려면 하나님이 주신 책을 깊이 묵상해야 한다. 나는 성경을 수없이 읽었지만 성경에서 어떤 이론을 만들어내려고 시도한 적은 거의 없다. 나는 마음으로써 성경에 접근했으며 거기에서 내 마음이 갈망하는 것을 발견했다. 우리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니콜라스 헤르만의 유명한 표현을 빌려서 말하자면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해야 한다. 짧은 시간이 주어질 때 그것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씀드려라. 또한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께 상기시켜 드려라. 당신은 생활 속에서 바쁠 것이다. 무척이나 바쁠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자녀로서의 도리를 다하라. 심슨 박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에 대해 다음과 같은 비유를 들었는데 이것은 기독교 역사상 탁월한 비유들 중 하나라고 생각된다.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가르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가? 평생 내가 하루 24시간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없다는 것은 자명한 일이다.
늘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 나는 나침반의 비유를 들고 싶다. 잘 알듯이 나침반의 바늘은 북극을 가리키는 성질을 갖고 있다. 북극은 나침반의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다. 손가락으로 나침반의 바늘을 옆으로 밀면 그것은 북극이 아닌 다른 방향을 가리킬 것이다. 하지만 손가락을 떼면 그것은 언제나 즉시 다시 북극을 향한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늘 바쁘다. 어머니는 아이를 돌보느라, 학생은 책과 씨름하느라, 트럭 운전수는 운전을 하느라 바쁘다. 복잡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주의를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는 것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주의를 빼앗지 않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런 순간들을 놓치지 말고 마치 나침반이 북극을 향하듯이 하나님을 향하라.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다. 나의 친구여, 하나님을 온전히 믿자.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혹시 우리는 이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지는 않는가? 혹시 성부와 성자는 믿지만 성령은 믿지 않는 사람은 없는가? 우리 중에 성령과 동행하는 삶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자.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성삼위는 영원히 함께 존재하신다. 성부는 성자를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성부와 성자는 성령을 보내어 성부와 성자를 나타내게 하셨다. 나는 결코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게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스도인은 결코 외롭지 않다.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 그분은 작게 속삭이기만 해도 들을 수 있는 거리에 계신다. 그러나 그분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그분이 제시하시는 조건들과 내가 전한 교훈을 따라야 한다.